얼씨구 저얼씨구 민피디님 바투를 떠나간다. 잘가요 민병환 피디님. 내일이면 간다. 민피디님 간다. 바투의 상사디야 남겨놓고 떠나가네. 이제 떠나면 언제 또 볼까. 바투의 왕자님 민뱅 피디님. 개소리꾼 울고 조말주도 울고 왕작가님 울텐데 엉엉엉 그리워서 어떻게 하나. 이게 바로 이별이야. 바투의 상사디야. 애청자분들도 보고파서 어떻게 살까. 이게 바로 현실이야. 그래도 가야지. 당신 위에 가야지. 피디님 당신 위해 그동안 수고했어요. 내가 사랑한 나의 피디님. 안녕히 가세요. 건강하세요. 안녕 내 사람. 잘 가요.